외회전을 함과 동시에 발 안쪽은 눌려서 발의 아치가 살아서 발의 기능까지 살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움직임의 질을, 퀄리티를 떨어뜨린 상태에서 quantity라고 하는 양만을 채운다고 하시면은 오히려 여러분들한테 독이 될 수도 있습니다. 엉덩이 근육을 훨씬 더 많이 활용할 수 있는 그런 런지 방법으로. 네, 안녕하세요. 힙박사 제이킹입니다. 오늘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릴 힙 운동은 런지입니다. 그런데 기본적인 런지는 여러분들이 잘 알고 계시겠지만 기본적인 런지 동작에서 두 가지 정도의 피드백을 여러분들이 추가해 주신다면 여러분들의 엉덩이 근육을 훨씬 더 많이 활용할 수 있는 그런 런지 방법으로 오늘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다른 영상에서도 말씀드린 힙을 굉장히 많이 활용할 수 있는 운동 방법, lunge and high knee, walking lunge, single leg deadlift, 그리고 step up과 같은 이런 동작들을 여러분들이 수행을 하려고 하실 때 이 동작이 생각보다 많이 어렵다라고 느끼실 수가 있습니다. 그 이유는 한 다리로 수행을 해야 되기 때문에 우리 골반이나 그리고 무릎, 발목 등의 안정성이 추가로 필요하고요. 한 다리로 수행해야 되는 single leg deadlift 같은 경우에는 반대손으로 물체를 집어서 들어 올려야 되기 때문에 몸통의 회전 안정성 또한 추가로 요구가 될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어려워하시는 게 어쩌면 당연한 거고요. 그런 분들에게도 동작을 교정하고 자세를 개선해 나가는데도 굉장히 도움이 되실 거고, 체형 교정 자체를 원하시는 분들한테도 둔근 활성화를 극대화할 수 있는 그런 운동 방법이기 때문에 꼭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 좋은 방법을 한번 수행을 해보시면 런지라는 동작에 대해서 제대로 이해하실 수 있고 엉덩이 근육이 어떤 때 활용이 되는지도 더불어서 추가로 이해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럼 동작을 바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기본적으로 아시는 동작은 이런 동작일 겁니다. 이 런지 동작은 발을 앞뒤로 놓으신 상태에서 그대로 앉았다가 쭉 일어나주는 이런 동작이 기본적인 런지 동작이라고 알고 계실 겁니다. 이 동작에서 두 가지 피드백을 줘서 조금 더 엉덩이 근육의 자극을 좀 더 극대화할 수 있도록 유도를 할 거고, 또 우리가 가지고 있는 잘못된 패턴, 잘못된 패턴들을 교정하는 어, 피드백으로도 이용을 할 수 있을 건데요. 일단 여러분들이 아셔야 되는 거는 엉덩이 근육의 역할이 우리가 보행 시 발을 이렇게 디뎠을 때, 그리고 다음 다리로 넘어갈 때 이 무릎이 원래는 중력 중심으로 인해서 무릎이 안으로 틀어지고 몸통에 회전이 걸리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의 둔근, 대표적으로 대둔근이나 중둔근이라는 근육은 이 대퇴골, 허벅지뼈를 바깥쪽으로 외전 및 외회전을 시켜서 몸통이 돌아가지 않도록, 무릎이 안으로 틀어지지 않도록 잡아주는 역할을 둔근의 수축을 통해서 이뤄냅니다. 그런데 많은 현대인들이 걸을 때 제대로 된 보행을 하지 못해요. 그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우리가 발을 딛고 다음 발로 차고 나갈 때 둔근의 수축이 이루어지지 않기 때문에 무릎이랑 골반 그리고 몸통이 한쪽으로 떨어지고 안으로 틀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이때 둔근 수축이 약해져 있는 현대인들한테 런지라는 동작을 시켰을 때 무릎이 발끝과 맞아 떨어지도록 제대로 이런 동작을 수행을 할 수가 없는 겁니다. 나아가서 제가 알려드린 워킹 런지, 런지를 했다가 일어나면서 다음 다리로 차고 나가는 동작이나 런지를 했다가 무릎 올리는 high knee, lunge and high knee라는 동작, 혹은 박스 위로 올라갔다가 내려오는 step up 같은 동작들을 하였을 때 당연히 걷는 것보다도 훨씬 더 많은 둔근 수축력이 필요한데 그 동작들을 우리가 제대로 걷지도 못하는데 그런 다이나믹한 동적인 동작들을 해내기가 당연히 어렵겠죠. 그래서 그 동작들을 만약에 해보시고 잘 안 된다고 하면은 꼭 제가 알려드린 이 동작을 꼭 해보시길 바랍니다. 일단 피드백은 두 가지를 이용할 건데요. 첫 번째는 우리가 서 있는 상태에서 체중을 왼다리에다가 강하게 지지를 했을 때 무릎이 안으로 틀어질 거고요. 두 번째는 무릎을 바깥으로 벌리려고 하면 이 대퇴골이 돌아가는 외회전이 일어나야 되는데 외회전, 그러니까 무릎을 그냥 바깥으로 민다는 생각만 갖게 되시면은 발이 안쪽이 뜰 거예요. 발이 안쪽이 뜨면 외회전은 일어나지 않고 외전만 일어나게 됩니다. 그래서 발 안쪽을 강하게 눌러주는 힘을 같이 써줄 거고요. 발을 안쪽으로 누른다는 게 발이 안쪽으로 이렇게 엎침되는 힘을 말하는 게 아니고요. 발을 안쪽으로 누른 상태에서 대퇴골을 외회전을 하게 되면 우리의 발의 아치가 이렇게 삽니다. 그래서 발에 힘이 생깁니다. 그렇기 때문에 발 안쪽을 눌러주되 무릎을 바깥으로 외회전 시킬 거예요. 그래서 첫 번째는 오른발로 런지를 수행을 하신다고 했을 때 일단은 무릎의 외회전력을 더 키우기 위해서, 외회전력을 더 키우기 위해서 어, 무릎을 안으로 잡아당기는 부하를 줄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가까운 뭐 벤치나 아니면 기둥 같은 거를 이용해서 거기다가 rack에다가 이렇게 밴드를 거셔서 이용하시면 되고요. 밴드의 장력은 각 회사마다 또 색깔마다 다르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맞는 장력을 선택을 해주시면 되는데, 이 동작 같은 경우에는 정말 큰 장력이 필요 없고 약한 장력만 있어도 충분히 피드백이 생기기 때문에 어, 비교적 약한 장력으로 사용하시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그래서 제가 오른발로 수행한다고 했을 때 이렇게 만들어 주시면 되고요. 발은 정면에서 봤을 때 항상 발, 발과 무릎이 일자를 만들어 주셔야 돼요. 그 상태에서 다리를 뒤로 뻗어서 런지 자세를 취해 주고요. 다리를 뒤로 뻗자마자 중심을 뒤와 앞으로 반반씩 나눠서 이렇게 운동을 하게 되실 텐데, 어, 제가 원하는 부위는 오른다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른다리 훈련에 집중할 거기 때문에 뒤에 다리에 체중을 최대한 적게 실어주셔야 돼요. 그래서 앞에 밴드에 걸려있는 다리에 최대한 체중을 많이 실어주신다고 생각을 하시면 상체가 살짝 기울게 될 거예요. 상체각이 살짝 기울었을 때 우리가 힙힌지와 같은 패턴이 생기기 때문에 그렇게 됐을 때 엉덩이 근육을 더 활성화시킬 수 있고요. 무릎은 당연히 바깥으로 벌려서 일자로 만들어 주셔야 됩니다. 자, 이 상태에서 체중만 싣고 이 밴드에 저항해서 무릎만 제 위치로 딱 놓아도 엉덩이 근육이 벌써 수축하는 걸 느낄 수가 있을 거예요. 여러분들이 잘 수축하는 감이 안 오신다고 하시면 손으로 엉덩이를 한번 대보세요. 여러분들 서 있을 때보다 훨씬 더 엉덩이 중둔근이나 대둔근의 수축력이 좀 생기는 걸 느낄 수가 있습니다. 그거를 먼저 느껴보시고요. 그 상태에서, 그 상태에서 런지를 먼저 한번 해보실게요. 그대로 앉았다가 일어나실 때는 앞쪽으로 내가 튀어나간다고 생각하고 일어나 주시면 돼요. 그 상태에서도 특히 무릎이 안으로 틀어지지 않도록 바깥으로 외회전을 유지해 주시고 그대로 앉았다가 일어나시면 돼요. 그런데 저는 물론 둔근 수축력이 좋으니까 이 동작이 쉽게 이루어지지만 여러분들이 하셨을 때는 무릎을 바깥으로 민다는 것 자체가 너무 어려우실 수 있어요. 그럴 때는 어떻게 하냐? 첫 번째는 여러분들이 거울을 활용하시는 겁니다. 대부분의 현대인들은 고유수용성 감각이라는 게 좀 망가져 있어요. 고유수용성 감각이라는 게 뭐냐? 쉽게 설명드리면은 우리가 걸어 다닐 때 팔이랑 다리의 위치를 눈으로 확인하지 않아요. 그 말은 내 팔과 다리의 위치라는 게 뇌, 우리 머릿속에 있는 뇌에 어느 정도 그려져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 여러분들이 평소에 자세가 안 좋고 운동을 많이 안 하시기 때문에 근육들이 굉장히 약화되어 있겠죠. 근육이 약화되어 있으면 움직임의 질이 떨어지고 안 좋은 움직임의 패턴을 갖게 됩니다. 나도 모르게. 그러면 그 움직임의 패턴이 고착화되어 있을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내가 거울을 통해서 아, 무릎이 틀어지는 것보다는 발끝과 무릎이 맞았을 때 정상적인 움직임 패턴이구나 라고 인지를 하신 다음에 시각적으로 계속 내 무릎이나 발의 위치를 확인하면서 훈련을 하시는 게 처음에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됩니다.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어, 거울을 보지 말고 사물을 보고서 연습을 하시면은 고유수용성 감각이라는 게 조금 변화돼서 정말 일상생활에서 자연스럽게 움직일 때도 여러분들의 움직임이 개선이 되고 둔근 수축력을 좀 더 올릴 수가 있습니다. 자, 다시 돌아와서 그러니까 우리가 정상적으로 무릎을, 무릎의 정렬을 맞추려고 하시면 발이 안쪽이 뜰 거예요. 외회전력이 없기 때문에. 그랬을 때는 이제 밴드를 하나 더 걸어주셔서 발 안쪽에다가 꽉 물어줄 겁니다. 그래서 파란색 밴드는 무릎 바깥에다 걸어서 안쪽으로 끌어당기는 힘에 저항할 수 있도록 외전과 외회전력을 만들어 주시고요. 두 번째는 이렇게 밴드를, 하나의 밴드를 더 이용해서 발로 꽉 물어서 외회전을 함과 동시에 발 안쪽은 눌려서 발의 아치가 살아서 발의 기능까지 살 수 있도록 이렇게 유지를 해주신 상태에서 제가 말씀드렸죠. 이 다리를 뒤로 뻗는데 살짝 서포트만 해주시고요. 몸은 장력과 대응해서 반대쪽으로 밀고 아랫배꼽에 힘을 주고 그 상태로 앉았다가 일어날 때는 앞으로 나간다고 생각하고 일어나 주시는 겁니다. 네, 그래서 오늘은 어, 런지 방법 한 가지 알려드렸는데요. 런지를 그냥 하는 게 아니라 저항밴드를 활용해서 좀 피드백을 활용해서 할 수 있는 런지 방법을 알려드렸습니다. 여러분들이 인터넷상에 떠도는 많은 운동 정보들에는 비대칭성이 있습니다. 정보 비대칭성이 있는데 여러분들이 많이 아시는 것만큼 어, 운동에 대한 정보가 정말인지 아닌지 혹은 나한테 필요한 건지 아닌지 알 수 있고요. 또 여러분들이 어떤 생각을 하고 최근에 어떤 거를 보느냐에 따라서 그 운동에 대한 방향성이나 정보에 대한 방향성이 가려지곤 합니다. 그 중에서 제가 가장 걱정되는 것 중에 하나는 여러분들이 몇 개씩 몇 세트를 해야 되냐, 즉 운동의 양, 즉 볼륨에 대해서만 너무 신경을 쓴다라는 것입니다. 운동을 이십 개 하거나 삼십 개 하는 횟수가 중요한 게 아니라 처음에는 한 개를 하더라도 제대로 질 높은 움직임을 구사할 수 있어야 여러분들이 그 한 개 제대로 한 움직임이 두 개가 되고 열 개가 되고 삼십 개가 돼도 의미를 가진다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들이 움직임의 질을, 즉 퀄리티를 떨어뜨린 상태에서 quantity라고 하는 양만을 채운다고 하시면은 그 양이 가지는 힘은 크지 않습니다. 오히려 여러분들한테 독이 될 수도 있습니다. 항상 이 부분들을 여러분들이 기억을 하시고 운동을 하셔야 됩니다. 운동 한 가지를 하더라도 제가 주로 힙에 대해서 다루고 있기 때문에 내가 지금 힙을 잘 쓰고 있는지, 혹은 다음 다다음 날이 됐을 때 이 동작에 대한 반응이 근육통으로 보통 오겠죠. 힙이 알이 배기거나 지연성 근육통이 생기는지 이런 반응들을 잘 살핀 다음에 내가 정말 좋은 질의 움직임, 좋은 퀄리티의 움직임들을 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항상 신경을 쓰시길 당부를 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궁금하신 부분들은 댓글 남겨주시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